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비서인재과 1학번 이다영,
백지원입니다. 다영씨, 2021년이 벌써 끝나간다는 게 믿기시나요?
그러게요. 저희가 2021년의 마지막과 또 학기 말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재학생분들께 놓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다영씨는 CMS 마일리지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그럼요. 취업 역량 강화와 장학금 취득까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오늘은 많은 재학생분들에게 CMS 통합 마일리지 제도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취득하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
CMS 통합 마일리지 제도란 재학 기간 중 자기개발 및 경력개발 활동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일정 점수의 마일리지를 부여하고 장학금을 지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적극적으로 역량 개발에 힘쓰는 학생들을 포상한다는 점에서 정말 의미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한 마일리지 현황은 학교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핸드폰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모두 캠퍼스 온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통합 마일리지는 재학생과 편입생은 물론 휴학생까지 모두 적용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편입생분들은 편입 이전 취득한 항목도 가능한가요?
아쉽게도 그 부분은 편입 이후에 취득한 항목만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휴학생의 경우 휴학 중 취득한 자격증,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이 마일리지 부여 항목에 포함이 된다면 모두 인정되고 있습니다.
점수를 인정받으려면 증빙 서류를 따로 제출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자격증 취득, 수상 실적, 어학 능력 등은 학생 본인이 직접 증빙 서류를 업로드하고 신청을 해야 하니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또한 진단검사, 국내 현장 실습, 사회봉사 등은 마일리지가 자동으로 산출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마일리지 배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자격증 취득이 있는데요. 자격증은 공통자격증과 전공자격증으로 나뉘게 됩니다.
공통 자격증에는 컴퓨터 활용 능력, ITQOA 마스터, 그리고 워드 프로세서, 자동차 운전면허 등이 있습니다. 등급에 따라 최대 30점까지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전공 자격증은 학과별로 다르지만 저희 비서인재과의 경우 비서 자격증, 전산회계 자격증, 생활예술지도사, MOS 마스터 등이 있습니다. 자격증은 등급에 따라 최대 30점까지 취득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번에 진행되었던 2학년 선배님들의 실전 모의 면접에서는 무려 10점의 점수가 부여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국내 현장 실습, 기업 인턴십은 최대 60점까지 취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취득한 마일리지는 해당 연도에 취득한 누적 마일리지를 기준으로 높은 점수를 받은 학생에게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재학생이라면 모두가 지원할 수 있으며 취득한 마일리지의 총점을 기준으로 학과별, 학년별로 우수 학생을 대상으로 지급된다고 하니 장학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기회가 높은 편입니다.
정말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생겼어요. 만약에 동점자가 나온다면 선발 기준이 따로 있나요?
네, 동점자가 나왔을 시에는 참여 프로그램 수, 전공 자격증 마일리지 점수, 장학금 수혜 금액이 적은 학생을 대상으로 선정이 된다고 합니다. 1인당 장학금 지급액은 무려 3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CMS 통합 마일리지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요. 다영씨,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내년에는 본 프로그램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취업 역량을 쌓음과 동시에 장학금도 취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정말 좋은 다짐이네요. 비서인재과 학우 여러분들도 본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본 영상의 댓글창, 학과 공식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적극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비서인재과 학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